할렐루야. 오늘도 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어, 내용이니까 뭐 길지 않은 시간이에요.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수님께서요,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어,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믿게 된 것이 이 전부터 우리가 처음부터 믿게 된 게 아니죠. 어느 순간 서서히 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작스럽게 이전에 믿어지지 않던 것이 믿어지게 된 거예요. 우리가 모태신앙이라고 하더라도 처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우리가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성이 생기고 또 우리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이전에는 믿음이 없었는데 우리 안에 지금 믿음이 생긴 거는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난 것일까? 우리 안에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엄청난 사건이 우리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거듭남입니다. 아멘. 거듭남은 무엇인가요? 다시 태어나는 것이 거듭남입니다. 그런데 이 거듭남을 예수님께서 설명하시는 구절이 나와요. 요한복음 삼 절, 삼 장에 보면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유대인 중에 바리새파였어요. 그래서 율법에 아주 정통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그래서 굉장히 경건하고 신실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사람들한테 굉장히 존경을 받는 이스라엘의 어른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딱 보자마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천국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굉장히 신실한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니고데모가 뭐라 그러느냐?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다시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다시 들어가서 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또 뭐라 그러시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물과 성령으로 사람이 난다는 것은 모태에 들어갔다 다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신다는 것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이전에 이 죄 가운데 있던 이 더러운 우리를 정결케 하셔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도록 새로 태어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물은 말씀을 의미하기도 해요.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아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했죠. 이 거듭남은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어떤 의미냐? 하늘로부터 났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거듭남, 물과 성령으로 났다는 것은 결국 누가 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하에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듭나고 싶다고 해서 거듭나지지 않아요. 우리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지 않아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거듭난 자에게서는 어떤 증거가 나타나느냐? 우리가 이전에는 하나님 말씀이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믿음이 생겨요. 아니면 서서히 믿어지게 돼요. 그리고 이전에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짜증이 나고 아 됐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터무니없는 소리 하지 마 이런, 이랬는데 지금은 너무나 하나님 말씀이 달콤하게 느껴져요. 너무나 하나님 말씀이 궁금하고 들어, 듣고 싶어져요. 그리고 이전에는 죄인이라 그러면 내가 왜 죄인이야 라고 거부감이 들고 짜증이 났었는데 아 내가 죄인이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 거듭남의 그 일을 하시면 우리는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천국이 어디 있어 이러던 사람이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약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이 지금 내가 믿게 된 것 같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터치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지금 이 말씀을 사모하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요, 진짜 이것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제가 어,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사람은요, 굉장히 지식인, 지식인인데 지식도 많고 지혜가 많은 사람인데 우리보다, 저와 여러분보다 성경을 더 많이 읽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많이 읽는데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왜요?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내가 그거를 믿고 싶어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읽어도 믿어지지 않아요. 자꾸 비판하는 마음만 생겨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성경을 막 가르치는데 하나님 말씀 그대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것을 해석해서 잘못 가르쳐요. 왜요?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무슨 하나님이 여기를 이걸 창조하시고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되잖아. 과학으로 증명이 되는데 무슨 하나님이 뭐 비를 내리시고 하나님이 이걸 창조하셨다 그래. 근데 정말 어리석은 소리예요. 왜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은 오차 하나 없어요. 과학과 수학은 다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에요. 과학과 수학도 하나님은 정말 이 땅을 완전하게 창조를 하셨는데 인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인 과학과 수학이라는 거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온 우주 만물의 먼지 한 톨만큼을 발견해 놓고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어리석지 않아요? 그러면 그 과학과 수학이라는 것으로 이, 나, 이 땅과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처럼 인간이 창조할 수 있나요? 절대 그렇지 않으면서 조금 발견해 놓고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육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서 칠, 어, 팔 장 오 절과 칠 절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뭐예요? 이 땅의 것, 내가 먹고 사는 것, 돈 벌고, 그리고 남보다 내가 더 잘 살고 경쟁에서 이기는 것, 그리고 내 탐욕대로 사는 것, 그것만 생각하면 그걸 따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일을 우리가 보고 그걸 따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로마서 팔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아, 하지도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 하나님의 법에, 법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이 땅에 매여서 이 땅에 내 탐욕대로 그냥 살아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거듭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시지 못하면 나는 거듭나지 못하나? 그러면 나는 믿음이 없이 그냥 구원받지 못하고 죽어, 죽을 수 있는 존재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뭐 구원할 사람을 미리 정해놓으셨는지 아니면 모두 다 구원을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그러셨냐면요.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이 의인은 누구예요? 의인은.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뭐예요? 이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다 죄인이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모든 죄인들을 부르러 오신 거예요. 회개시켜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악한 자라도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다 구원하기 원하세요. 그런데 인간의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대적하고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 완악함 때문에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뭐를 해야 되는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또 주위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첫 번째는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뭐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믿지 않는 내 주위의 가족들, 내가 지금 영적으로 깨어나고 보니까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는데 믿지 않는 가족들이 지옥에 가게 되면 우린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말씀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전할 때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무엇인가? 기도입니다. 기도. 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는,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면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내 친구들, 지인들에게도 거듭남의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정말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너무나 완악하고 연약해서 또 자꾸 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더 주님과 깊이 교제하면 우리가 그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고 거듭남의 그 역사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래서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의 성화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만인들의 왕이 되시며 모두를 구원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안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또 믿음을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혜와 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며 또 예수님 따라 우리가 살게 하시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겸손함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지금 우리 각자의 믿음이 있는 한 분 한 분에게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더욱더 주님 붙들게 하시고 기도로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있습니다. 친지들이 있습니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 생명의 능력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꽂힐 때 아버지, 그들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갠 하나님의 능력이, 생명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모든 영혼들을 주님 거듭나게 하셔서 믿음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 네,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바지 받으셨어요? 아, 네. 할렐루야. 맛있게 드세요.
나의 하나님, 나의 창조자, 나의 주관자, 나의 구원자, 날 위한 사랑 내 넘치 영원히 주를 찬양해. 나 노래하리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나 예배하리 내 호흡 멈출 때까지.